안녕하세요. 운명 읽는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4월 양띠 여러분의 운세 흐름과 사주풀이를 전해드립니다. 배려심과 따뜻함의 상징인 양띠, 이번 4월에는 어떤 에너지 흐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양띠에게 이번 4월은 관계의 흐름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들과의 연결이 운을 좌우하게 되며 작은 말 한마디가 큰 기회 또는 오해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의도와 다르게 비춰질 수 있는 시기이니 표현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금전운. 금전운은 수입보다 지출이 두드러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비용, 예상 못한 가족 지출 등이 생길 수 있어요. 1991년생은 충동적인 소비와 정기 구독 관리, 2003년생은 급한 대출이나 카드 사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수입 증가보다 지출 통제가 핵심입니다. 연애운. 연애운은 정서적 연결과 거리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커플은 정신적인 지지가 필요하고 싱글은 마음의 틈을 공감해주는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연애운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서두르면 실패, 천천히 다가가면 성공입니다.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협업 스트레스에 주의해야 해요. 자신의 몫을 묵묵히 해내는 태도가 오히려 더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사업가는 감정적 결정보다는 데이터와 고객 반응에 기반한 움직임이 더 안전합니다. 특히 계약서, 수익 분배 관련 문서는 꼼꼼히 확인하세요. 건강운. 건강운은 면역력 저하와 소화기계에 주의가 필요해요. 이번 달에는 과로보다는 속앓이와 감정 누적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정 정리, 수면 관리, 가벼운 운동. 이 세 가지가 건강의 키포인트예요. 이번 달 양띠는 정관비견의 기운이 흐르며 협력과 균형, 그리고 감정 관리가 관건입니다. 내 감정에 솔직해지는 것이 모든 운의 시작입니다. 마무리. 2025년 4월 양띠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속도보다 감정의 정리 그리고 관계의 균형입니다. 마음을 돌보면 모든 흐름이 부드러워질 거예요. 운명 읽는 선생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